장미 오십 개 트리플 홀리멘틀에 구토제입니다. 그리고 원하는 아이템 하나 있는데 불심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황금방은 유지력이고요. 일정 시간이 지나면 내 연사와 이렇게 데미지에 비례하는 비가 내립니다. 근데 장미가 오십 개이기 때문에 오십 발의 눈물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일정 시간 내로 지나가지 못하면 거의 무조건 맞아야 돼. 빨리 지나가 주시고, 트리플 홀리멘틀은 방마다, 그리고 층마다, 그리고 보스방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있고요. 오늘 폭면역은 당연히 금지. 음, 폭면역이 들어가면 너무 쉽기 때문에 최대한 방 옮기는 거는 상관이 없단 말이야. 보스가 문제예요. 보스. 허쉬, 델리 이런 애들을 와 무조건 맞아야 돼. 돌리고 버리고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그런 강한 데미지를 만들어야 됩니다. <gasps> 오른쪽 눈 일 점 이팔 배고요. 먹어주시고 비밀방만 찾아볼까? 뭐야, 여기 아니야? 여기야? 그렇죠. 오늘 연사가 올라가면 안 돼요. 아, 이거 먹으면 안 돼. 상점만 갔다 가자. 음, 배터리 먹을까? 근데 꼴랑 이거 하나 돌린다고? 그지? 사거리 감소? 오케이, 가자. 연사 절대 올리면 안 되고 이대로 가야 돼. 어, 잠깐만. 오, 잠깐만. 휴. 일단 층당 홀리멘틀 있긴 한데 거의 이거 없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gasps> 데미지 먹어주시고요. 와, 사. 사 대 몰랐어. 전에? 뭘 먹어야 되나? 그런 거 먹어야 돼. 근접 데미지 추가로 주는 거. 뭐 근접시 내 데미지 칠십오 퍼센트 전기 데미지란. 어? 망했다. 우와. 이야, 생존했고요. 아니면은 뭐 천사방이, 하, 이거는 안 먹는 게 나을 것 같고. 아닌가? 하나만 먹어볼까? 그렇게 막 많이 올라가진 않는단 말이죠? 어, 아니네. 어? 잠깐만. 괜히 먹었다. 어? 야, 너무 빨리 떨어지는데? <laughs> 잠깐만요. 아, 망했다 이거. 너무 빨리 떨어진다 이거. 어떡하냐?
야, 꼴랑 영 점 이오 올랐는데 이렇게 된다고? 연사 감소. 까비. 주기가 너무 빨라졌는데? 하, 지옥이다. 왜 먹었을까? 일단 방 클리어는 나쁘지 않으니까. 와, 너무 빨라. 빠르게 버리고 돌려도 될 듯? 돌리고 배터리 먹고 빠르게 빠지고 비밀방 갔다가 어? 이거 천사로 돌려야 되는데 한번 하고 나갔. 아, 이거 이러면 안 되네. 바로 떨어지네. 천사도 내 마음대로 갈 수가 없구나. 정석 루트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희생을 하기에는 체력을 아껴야 돼가지고 돌리고. 와, 너무 빨리 떨어지는데? 큰일 났다. <clears throat> 데미지 차근차근 쌓아주시고. 오! 이속의 사거리 증가고요. 캐릭터가 작아집니다. 피격점도 같이 작아지고 잘하면 되게 사이로 이렇게 딱 못 피하네. 근데 그래도 어느 정도 빈 공간이 있긴 있어. 잘하면 될지도? 한 번 정도 운 좋게 피하는 거? 파리베리어는 의미가 없고 돈 구구구 일단 먹고. 하, 어떻게 될라나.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유지력. 유지력을 먹어야 돼요, 빨리. 김피가 있긴 한데 저걸로는 안 되고 bandage랑 luck 같은 거 좀 올려주고. 나이스. 와, 헌혈을 해야 되는데 하면은 이게 떨어져. 뭐야, 어떻게 피했지? 하트 챙겨주시고. 나이스. 오 원짜리랑 장신구 흡수 알약이 나왔고요.
아직까진 버틸만한데. 천사. 와, 이게 안 나온다고? 잠깐만. 나갔다 와서 돌리고 연사 max 먹을 뻔했고요. 방금 실수로. 하... 그냥 가자. 에이플 일단 먹고 연사 max 절대 먹으면 안 돼요. 그냥 꿀꺽 써버리고. 급수에도 어차피 맞으면 사라지긴 하는데. 아! 순간 이동 혹시 모르니까 아껴야 돼. 언젠가 또 급할 때 쓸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이죠. 아니 뭐야? 어? 어. 이속이 빨라야 돼. 이래서 제가 터보 모델 산 거거든요. 차. 이렇게 기동력이 빨라야 이렇게 피할 수 있는 거라고. 사고 같은 걸 말이야. 어? 음, 음, 음. 와, 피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못 피하네. 오, 피했어. 이게 또 은근히 큰 방은 좀 빈 공간이 남네. 그죠? 그렇지. 와, 너무 빨리 떨어져. 하, 이러면 안 된다. 어? 이속에 샷스고요. 그러면 여기 한번 돌리고 프린터 액티브 사용 시 현재 가지고 있는 카드에 그 액티브 효과를 묻히는 건데, 아, 이건 먹으면 안 되고 저거 잘만 쓰면 또 괜찮을 듯. 근데 텔레포트라 좀 애매하고. 천사 천사. 와, 이게 안 뜬다고? 데미지라고 먹고. 와, 천사를 백에 들어가? 저주받았다. 저주다.
와, 블라인드라고? 망했다. 천사백인데 블라인드 걸렸습니다. 제 인생은 여기서 끝난 것 같고요. 와, 너무 여유 부렸다. <clears throat> 어, 금방도 못 피하네. 와, 끔찍해. 탈출해 주시고. 와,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 망했다. 빠르게 도망가 주시고. 하... 어차피 블라인드였어가지고. 맞네. 잘못 들어왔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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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오, 나이스. 빨리 잡아야 돼요. 오, 나이스. 피했어. 그림자 보고 잘 쉽진 않아. 와, 일단 빨리 들어가봐. 둘 중 하나 골라 먹기라고? 일단 열쇠 먹고 왼쪽 거 가겠습니다. 공중의 이속? 이속이 아니고. 와, 이 망했다, 망했어. 빨리 내려가고. 아유, 힘들어. 아유, 힘들어. 아유, 죽겠다 그냥. 데미지가 높긴 한데. 어, 나이스. 먹티카드. 왜 이게 자신이 없지? 어, 뭐야, 한 번에 안 죽어? 황금방에서 사기템 하나 떠라. 어? 이십 퍼센트 확률로 이십 퍼센트 확률로 데미지 무시고요. 데미지 무시가 발동이 되면은 홀리 멘틀이 안 깨지기 때문에. 잠깐만, 이거 잘 돌려야 돼요. 나갔다 왔다 하면서 그렇게 좀 돌려주셔야 돼요. 이거 배터리 열쇠도 있고, 일단 저거 사서 피백을 좀 늘려야 돼요. 이렇게 해서 쓰고. 어? 아빠술 먹으면 안 되고 한번 돌리자.
십 원짜리 사고 나갔다 와서 오 원짜리 먹고 바로 나가야 돼요. 후유 후유 더럽게 무섭네. 그냥 플러그다. 플러그 먹고 후, 요거 사고 한번 돌리고. 카드 뭐야? 카오스 카드로 무시하면 되겠다 저거. 혹시 그래도 체력 아껴야 되니까 구 볼트 사고. 난 돈이 많으니까. 상점에서 아이템 구매할 때마다 데미지 이속 사거리인데 첫 구매는 아무거나 해서 데미지 먹. 아이고 이 망했네 그냥. 어, 무빙 박스다. 하, 그럼 어떡하지 이거? 먹티 일단 들고 무빙을 일단 하자. 근데 실수한 게 이거 안 샀어요. 그냥 머저리. 아유 너 바보냐. 어? 일단 채워보자. 다이스는 그냥 체력으로 채우고. 아닌가? 오 나이스. 아 너무 빨리 터졌는데. 무빙으로 천사 가서 어떻게든 하트로 채우자 그냥. 이렇게 하고 여긴 하트 다 먹고 상점 들어가서, 아 너무 적은가? 담고 여긴 하트 또 먹어주면서 하, 갔다 오자 일단. 아니다, 하트 아껴야 돼요. 맵 돌아봐. 어, 하트다. 나이스. 이런 거 그냥 들어가자. 한 칸 정도는 음. 천사 뜨면은 또 한 칸이 아니게 될 거니까. 아, 내 빨간 엄마네. 망했다. 나이스. 데미지 먹고 들어가서, 아유 들어가서 오! 데미지 점 오 배 연사 감소 됐다. 아, 내 점 오 배가 이게 안 되네요, 발동이. 점 오 배가 구토제 기본 데미지에 적용이 안 돼. 그러니까 매직머신은 구토 기본 사십 데미지에 적용이 돼가지고 육십이 되거든요. 근데 이건 적용이 안 되네. 그래도 일단 연사 낮췄습니다. 이걸로 어디야? 추가 눈물도 있고요. 거기다 그 이제 몬스터에 닿게 되면은 안에서 이렇게 분열 눈물이 나오는데, 그 분열 눈물이 지금 보면은 이렇게 유도가 되죠. 원래는 유도가 안 되는데 유도가 돼가지고 좀 더 데미지가 올랐어. 아, 방 잘못 안 되네. 데미지도 그래도 십오인가 올랐고, 연사도 초반 연사가 영 점 육구였는데 다시 복구했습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영 점 육구요. 육십구. 제 몸무게죠? 음. 오늘 몸무게 쟀는데, 밥 먹고 나서 쟀는데 육십구 점 육사 나오더라고요. 육구육사. 예. 아, 좀 살이 쪘나 최근에? 난 그대로인데. 이 정도면 충분하겠다. 빨리 잡고 넘어가. 오, 시간 되는데? 어, 저주면역 소울하트 나이스. 아까 뜨지 그랬어. 천사 백으로 블라인드 날릴 때. 어제 님 집 앞에서 봤는데 별로 안 쪘던데요. <laughs> 거짓말 좀 하지 마세요. 거짓말 하지 마세요. 저희 집 모르잖아요. 술에 바퀴 버려주시고, 이번 천사의 모든 걸 투자한다. 다행히 플러그가 나왔고 약간의 유지력도 있고. 어, 아니면 잠깐, 아니면 보스방에다 써가지고 유지력 찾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그게 맞겠다. 빨리 먹고 가자. 여기다 쓰는 게 맞아. 여기다 쓰는 게 맞아. 다들 나를 그러면 겁쟁이, 하남자, 찐따 이렇게 부르겠지. 근데 게임을 클리어하기 위함이라는 거. 어? 아, 연사 먹으면 안 되고. 하트 더 가져와봐. 아, 왜 그걸 또 진짜 그렇게 말하세요. 다 클리어를 위해서잖아. 와, 뭔데 이거. 피맥이 저렇게 많아? 연사는 먹으면 안 되고. 어? 잠깐만. 돌리고 이거 먹고 데미지까지 먹고 한 번 더 하고, 데미지 먹고 한 번 더 하고, 데미지 먹고 뭔가 잘못됐다. 한 번 더 하고. 뭔가 뭔가 잘못됐어 이거. 이게 아닌데? 먹고 한 번 더. 어? 왜 이렇게 됐지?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왜 안 나오지? 큰일 났네. 한 번 더. 드디어 나왔다. 와, 맨 막배열 이거 실화야? 그치, 드디어 하트가 나오는구만. 어? 장신급수인데. 어, 잠깐만. 조심. 피가 없다. 피격시 확률적으로 오 퍼센트 장신구 흡수에다가, 아, 장신구 다 썩은 것만 나왔네. 이거 그냥 써야겠다. 저주 안 걸리겠지? 허쉬 스킵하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저주 안 걸린단 마인드로 갑니다. 휴, 저주 안 걸렸고요.
그래도 유지력 얻어놨으니까 든든하니. 유지력 현재 두 개고요. 밴디지랑 김피. 어? 조심. 그죠? 만능 열쇠로 한 번에 연 거죠. 카드 알약 버리고. 야, 그래도 어떻게든 클리어 각이 보인다. 허쉬만 스킵을 해도. 오! 피했어. 게이드. 나왔다. 어이구 어이구. 어? 망했다. 그렇지. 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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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아, 딜이 약한데? 천사. 와, 안 열렸다고? 삼십 퍼센트. 일단 허쉬를 먼저 잡고 나서 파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 빨리 열어놓고 딱딱하고. 오, 그렇지. 이렇게 잘하면 피할 수도 있기는 해. 못 피했고. 어? 픽업 다 내려놓는 거네? 어? 폭탄 열 개당 그리고 이십오 원당 픽업 하나. 스테이지 재시작이요? 저건 굳이 하지 말고. 헉! 나랑 똑같은 친구 소환하지 말고. 저것이 다시 잡아야 되잖아. 아, 망했네 그냥. 저주 매력 먹고. 펫 강화는 필요가 없고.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아, 어쩔 수 없다. 가자. 하트 빠르게 먹고 소울하트 먹고. 이거랑 데미지 찔끔 먹어주고 영 점 오 돌리고 돌리고. 유지력 믿고 해야 돼.
돌리고 몬스터 맞출 때마다 데미지 두 배 가자. 어차피 한 발이라 먹고 한 번 더 하는데 병재랑 대박. 근접시 데미지 두 배고요. 하트 두 배 쓰고 한 번 더 딸까? 아, 섹션 애매하고 돼지 저금 뚱땡이 이미 늦었고 은신 빤스 이미 늦었고 폭탄. 어, 잠만. 아, 뭐 맛있는 게 없네. 차라리 이게 낫겠다. 뚱땡 뚱땡 배리어랑 이걸로 간다. 후, 붙어가지고 데미지 두 배. 저 오어라 안에 있으면 데미지가 두 배로 받는데 저거 붙이고 해가지고 하면 될 듯? 눈물 맞출 때마다 데미지 두 배까지 성장하고요. 그러지. 또 유도도 있고 이게 한 발씩 쏘는 거라 빗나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백팔십일 됐고요. 어, 짱돌 데미지. 야, 삼 점 오업이고요. 아이고 아이고. 여기서 맞으면 안 돼. 빨리. 그치. 휴 휴. 와, 미쳤다 미쳤어. 하트 먹고 여기가 달리길 바라면서. 어, 맞으면 안 되는데. 나가. 휴. 어휴 어휴. 그렇지, 깔끔해. 아, 이게 뭐람? 유도 좋은데?
어? 무적시간 두 배. 그리고 파밍 한번 해주고. 피격시 깜빡깜빡 거리는 무적시간이 두 배가 되고요. 그리고 스페이스바 아이템 효율 두 배인데 두 배로 묶이나? 아, 두 마리를 묶네요. 그냥 별로네. 야, 모르고 연사 먹었다. 아유, 그냥 나 멍청이 같은 놈이라고 해, 나한테. 어? 바로 묶고. 어? 아, 두 개 묶이네. 두 배나. 어, 뭐야? 끝났습니다. 네, 아, 뭐야. 더미 한번 소환해보면은 데미지가 얼마냐. 만 데미지 나오네, 딱? 만 팔천. 이만 육천 뭐야, 어떻게. 아, 이거 근접하면은 데미지 두 배라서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어, 아, 뭐해. 그냥 쏘면은 삼만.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근접하면은 좀 더 나와요. 여기까지 구토의 장미 오십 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